딸내마, 고마워. 스무 살에 독립시키고 또 운전면허 딴 지 일주일 만에 차 한 대를 너에게 사주었지. 정말 일 년 넘도록 잘 운행해 주어 고마워. 큰 사고 없이 이리저리 차가 부딪혔을지라도 고마워. 진정 고마워. 그리고 네가 가는 그 걸음, 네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엄마의 기도가 있다는 거 잊지 않아 주어 고마워. 정말 대견하고 소중한 엄마 딸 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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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흡하고 부족했던 엄마가 너를 키우기 위하여 참 많이 부족하고 부딪히고 울고 불고 살아온 그 시간, 너를 정말 부잣집 귀한 딸로 키우지 못한 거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어려운 환경에도 너에게 비싼 옷 한 번, 비싼 신발 한 번 제대로 신겨주지 못한 거 정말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그러나 딸내마, 엄마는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살, 살아가고 있단다. 내 형편이 좋든 아니면 더 나빠지든 엄마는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단다. 지금 내 있는 형편을 사랑하고 감사하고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내게 너무 차고 넘치는구나는 걸 나는 늘 느끼며 살아가고 있단다. 부족한 거 생각하면 더 부족해지는 게 인생 아니겠니? 내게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. 이 새벽 깨어서 기도하며 정말로 감사하단다. 내 삶의 송두리를 다 주어도 바꿀 수 없는 너 딸내마, 너는 정말 외로운 내 인생에 신께서 내게 주신 귀한 선물이라는 거 나는 믿고 지금도 믿고 있단다. 고마워. 엄마가 엄마가 이 세상 떠나는 그 순간까지도 널 사랑할 거야. 그리고 천국에서도 너를 위해서 기도할 거야. 그래, 고마워. 내 남은 여생 기도하는 마음으로 너를 위해 기도할게. 고마워.